네, 안녕하세요. 닥터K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자, 현대차 영상 찍어드릴 겁니다. 최근 하단부에서 만들어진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 이후에 다시 박스권 상단까지 눌려주는 이런 흐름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자, 지금의 흐름, 자, 우리는 모두 예상을 하고 대응을 하고 있었다. 자, 맞췄으니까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러한 흐름으로 움직였을 때 현재 위치에서 차곡차곡 자리를 준비해 나가야 나중에 진짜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 현대차의 주가는 잠깐의 단기적 반짝임이 아니라 실제 기업의 valuation에 맞춰서 움직이는 자, 꾸준한 우상향이 가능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 현대차 현 위치에서의 움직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와 또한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자, 그 방향성에 맞춰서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하고 매매 전략을 취해야 하는가, 만약 수익인 상황 속에서도 정확한 목표가를 설정하지 못하고 조정 흐름의 시그널이 포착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무런 대응 없이 홀딩할 경우 그동안의 수익은 모두 반납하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손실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멀뚱멀뚱 바라만 보고 있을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방향성을 토대로 상승 고점에서의 비중 축소와 다시 지지라인에서의 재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해야겠죠. 자, 이번 영상에서 모두 설명드릴 테니까 자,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죠? 자, 트럼프가 이란을 공격을 했다. 자, 그 배경으로는 이스라엘이 이란을 핵시설을 공격을 먼저 하면서 자, 시작된 군사 충돌이었죠. 자, 트럼프가 처음에는 이 즉각 개입을 하진 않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이란의 핵시설이 자, 미국의 위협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거를 정당화하고 지지하면서 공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왜 트럼프가 이란을 공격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앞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가 다가올 것이다 라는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현대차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왜 미국의 경기 침체가 다가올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우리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세계 정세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정도는 좀 알고 가야겠죠. 제가 텔레그램 방에 이런 식으로 좀 어, 글을 올려드렸어요. 자, 내용을 정리해서 이 결론을 도출한 내용인데, 자, 알기 쉽게 자, 한번 체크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 현재 이란은 이 호르무즈 해협 봉쇄로 인해서 현재 치솟고 있는 유가를 추가적으로 이 백 달러 이상으로 더 넘길 수 있는 상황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백 달러 이상을 넘어서게 된다라고 하면 미국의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이상으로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오 퍼센트 이상의 씨피아이가 넘어서게 됐을 때 미 연준에서는 당연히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 트럼프가 원하는 건 금리 인하고 실제로도 금리 인하하라고 압박을 하는 중입니다. 자, 그 이유가 칠, 팔월쯤에 이 재정적자 문제가 심각하게 나오게 되면서 이 트럼프는 정치적 위기가 오게 될 거죠. 아니 그러면 선생님, 이 트럼프가 금리 인상 안 되게 막을 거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럼 경기 침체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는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모습이고, 오히려 이런 호르무즈 해협 봉쇄로 인해서 미국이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체크해보고 갈 필요가 있어요. 자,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도 유가가 백 달러를 넘어서는 그 시점에 시장에 큰 쇼크가 왔습니다. 자, 즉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유가가 백 달러 이상을 넘어서게 된다면 시장은 버티지 못하고 경기 침체로 이어지게 될 거고, 결국 물가는 비싸지면서 동시에 경기 침체까지 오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다가오게 될 거죠. 자, 에너지 문제는 이제 물가와는 상관이 없는 실제로 그런 생존이 달린 문제라서 더 큰 위기가 다가오겠죠. 자, 즉 유가와 천연가스는 세계 산업의 생산 그리고 물류의 핵심 자원인데, 유가의 상승은 결국에 운송비, 화학공업, 그리고 항공연료 등에 바로 즉각 반영이 되고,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비료, 생산, 냉난방비들의 핵심인데, 자, 즉 유가와 천연가스 이런 에너지들이 급등을 하게 되면 상품 가격 그리고 서비스 가격까지 모두 올라가면서 에너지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큰 타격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 시장을 보면 천연가스 매장량 일 위가 러시아, 이 위가 이란, 그리고 삼 위가 카타르죠. 이 생산량으로 봤을 때는 일 위가 미국, 그리고 이 위가 러시아, 삼 위가 이란, 오 위가 카타르입니다. 지난 러우 전쟁에서, 지난 러우 전쟁에서 이 러시아를 고립을 시키고 미국, 이란, 카타르 이 셋이 지금 나눠 먹은 그런 상황인데, 뭐 다른 나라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수출 가능한 가스만 놓고 봤을 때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가 된다라고 하면 이란과 카타르의 가스가 마비가 될 거고, 그렇다면 가스 공급하는 나라는 미국이 유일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미국은 석유 그리고 가스, 자, 모두 일 위 수출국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자, 그동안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면서 이 유럽 쪽으로 수출을 하고 인프라가 완전하게 다져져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그 생산량이 커버가 다 안 돼서 태워 없애는 물량들도 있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이런 물량들을 미국에서는 아시아 시장으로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죠. 자, 하지만 그동안은 이 아시아 쪽으로 납품을 했던, 이 아시아 쪽으로 수출을 했던 나라가 이 카타르입니다. 일본, 중국, 한국, 즉 세계에서 가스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들이 그동안은 이제 카타르의 의존도가 아주 높게 수입을 해왔었는데 현재 상황이 길어지게 될 경우 이 아시아의 세 나라는 미국 가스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이 미국이 에너지 패권을 쥐게 된다라는 결론이 도출이 됩니다. 이 중국 입장에서는 유가 상승 그리고 경기 침체로 인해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위기가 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에너지 패권까지 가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중국 입장에서는 항복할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이것은 즉 미국이 원하는 그림이겠죠. 자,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기까지 이 미국은 씨피아이 상승과 함께 경제 위기를 당장은 피할 수가 없다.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통해서 미국은 경제 위기를 맞게 될 수 있지만 오히려 에너지 패권을 가져간다라는 강한 무기까지 생길 수 있는 이 미국 입장에서 먼 미래를 봤을 때는 손해볼 것이 없는 흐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즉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 안전자산인 금 그리고 비트코인 쪽으로 자산 이동이 진행이 되고 비안전자산인 주식시장의 흐름은 조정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러한 흐름들이 예상되는 가운데 우리는 현재 주식시장에 모든 현금을 전부 다 투자할 필요는 없고 다가오는 조정 흐름을 대비해서 더 좋은 매수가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다면 경기 침체 흐름 이후에 오는 더 강력한 반등 흐름 속에서 더 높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현대차로 돌아와서 현대차의 움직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기술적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한 번에 상승할 수는 없다. 현재 상승하는 흐름은 역배열인 상태에서 상승 움직임이 나오는 거니까 현재 구간에서의 상승, 지지, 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탄탄하게 바닥을 다져놓는 이러한 박스권 흐름 이후 주요 이평선들이 크로스되는 이러한 상황들, 자, 그리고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선이 이렇게 순서대로 깔리는 정배열 형태가 만들어져야만 시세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뭐 정배열이든 회-, 뭐든 회사가 좋으면 상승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에 대한 답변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주식이라는 건 모든 투자자들의 심리의 집합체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주가에서 상승할 수 있는 모든 요건들이 갖춰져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 상승이 나오더라도 자, 이것처럼 단기적인 상승 흐름일 수밖에 없다. 자, 왜냐? 자, 그동안 역사적으로 이 역배열의 흐름에서는 절대로 장기적인 우상향이 나올 수가 없다. 자, 모든 우상향의 시작은 정배열이 이루어진 다음부터 발판을 한번 다져가고 그때부터 상승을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주식시장의 기본 원리를 가지고 투자하는, 그래도 주식을 조금 안다라고 하는 투자자들은 이런 현대차의 위치에서 자금 투입은 시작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역배열 형태가 유지되는 경우에 이전처럼 잠깐의 상승 파동을 한번 만들어내고 다시 주요 장기 이평선을 밑으로 뚫고 내려가서 수차례 하락 파동을 만들어내고 다시 아래쪽에서 준비를 하고 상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이러한 주식의 특성을 알고 있는 투자자들은 절대로 현재 종목에 신규로 들어오지 않는 심리들이 많이 작용할 거고, 자, 이러한 것들을 알고 있는 이 기관, 외인들의 움직임들 역시 장기적인 우상향을 만들어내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이런 기술적인 흐름 또한 투자하기에 좋게 신규 매수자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 정배열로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길 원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현재 주요 이평선들의 움직임은 첫 번째로 올라와줘야 하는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의 움직임이 육십일선을 한번 크로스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자, 상승 초입으로의 움직임이 시작되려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자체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위치에서 이 트럼프가 차량에 대한 관세를 낮춰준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 한 이때처럼 드라마틱한, 드라마틱한 상승은 나오지 않을 거고, 현재 위치에서 지속해서 박스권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 박스권을 한 단계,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시켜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박스권들이 예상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완벽하게 기술적 흐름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러한 시점에서 가만히 멀뚱멀뚱 지켜보고 있어야 될 게 아니라, 자, 박스권 및 상승 채널 상단부에서는 일부 비중의 이익 실현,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재진입을 통해서 이 박스권 안에서도 지속적인 수익을 챙겨간다. 자, 이러한 매매 전략을 통해서 현 종목이 박스권의 움직임이라고 할지라도, 자, 이 종목이 현재 위치에서부터 전고점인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을 갔을 때의 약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고점까지의 움직임을 보였을 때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현재 위치에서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제가 박스권에서의 움직임이 예상되는 종목은 결국에 뻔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전략을 취하기가 아주 쉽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난 상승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더더욱이요. 자, 물론 아주 간단한 매매 전략이긴 하지만 단순히 여기서 박스 치고, 자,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이런 전략이라기보다는 현재 거시적인 관점에서의 주가 지수 상황들을 고려를 하고 이 종목에서의 수급 상황들을 함께 체크를 하면서 결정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제가 정확한 매매 단가들 말씀드리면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현대차 고점에 진입한 후에 현재 자금이 묶여있다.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제 영상 보고서 매수를 해서 현재 수익 구간이긴 한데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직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지 않으셨다면 바로 입장하셔서 브리핑 읽어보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삼공팔 삼일오삼, 자, 이 번호로 현대, 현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바로 입장하셔서 현대차 함께 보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대차가 현재 일봉상 백이십이 평선에 올라타 있는 상태고 딱 지지받는 자리는 맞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벗어나지 않고 유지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진짜 이 구간에서 정배열로의 흐름 확실하게 바꿔내고, 자, 지난 고점을 넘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러한 구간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구간들에서 혼자서 박스권이라고 생각하고 섣부르게 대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조금 더 확실한 매매 전략을 취하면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뭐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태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때 물려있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추가적인 자금이 없더라도 결국에 우리는 이러한 자리 속에서 평단을 조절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거든요. 자, 이러한 매매 전략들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조절하고, 아, 이런 비중 조절할 때 한 번에 백 퍼센트 다 정리하는 거 아닙니다. 비중을 일부만 털고 다시 눌렸을 때 다시 잡고, 우리는 이 종목이 어느 순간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갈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헷갈리지 않도록 말끔하게 정리해서 전략 세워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실 분들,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삼공팔 삼일오삼. 자, 이 번호로 현대, 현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번호로 텔레그램방 바로 초대해 도와드릴 겁니다. 자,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함께 대응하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현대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